자, 일단 이거 십오 시도끼인데, 자, 그리고 이 오 시도끼 백십오만에 팝니다. 십오 시. 그리고 어, 캐릭터 십오 시 제외 어, 가능하고, 십오 시도끼 제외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 어, 느닷없이 차지철! 했습니다. 느닷없이 차지철. 자, 십오 시도끼 빼고 가능합니다. 십오 시도끼 신화턴 광전사. 자, <laughs> 갑분차. 그리고 오 마신방패. 템 따로 이거 인기 많기 때문에 이거 템도 존나 잘 팔려. 아, 고번은 있네 형님이. 아, 경험치 날려가지고 이거, 아, 고번 오월달에 생겼네. 고번은 있네요. 고번은 있는 캐릭인데 이거 내가 직접 다 해줬어. 자, 보시면, 이거 보시면 제가 이게 내가 직접 구글화를 시켜줬어요. 원래 안 해주는데 어, 제가 구글화를 제가 세팅해 놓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자, 형님, 이거 내가 엔터가 직접 구글화까지 다 한 거야. 이거 보면 이렇게 내가 직접 이거 내가 해놓은 겁니다. 이 형 할 줄 몰라가지고 내가 해준 거야. 자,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그냥 장비는 십오 시도끼만 빼도 십오 도둑 일이오에다가 파프 삼십오, 가부 이십삼에 이십에 십일에 마신방패 지금 오십입니다. 마신방패 오십에 없어서 못 삽니다. 나발장갑 이십오고요. 사신벨트 이십, 이십삼만 올랐다고 했죠. 이십삼만에 데스목걸이 십칠, 십팔, 십팔, 삼십사, 드라곤 팔찌 이십이, 다이아 영 점 팔. 장비만 해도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아, 투망 이것만 해도 천백만 원. 장비만 구천삼백이야. 장비만 구천삼백입니다. 악세는 조금 서운하네. 칠 티에 칠 경갑이면 기본 빵이네. 그리고 꿀밤 있습니다. 꿀밤. 핵꿀밤 있습니다. 핵꿀밤. 자, 이십 엘릭서에다가 능력치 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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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 오에 오. 와, 다 했네. 십에 십에 오에 오에 오. 자, 스탯은 백팔십팔 데미지에 유물 안 찼나요? 찼지. 백팔십팔에 백구십팔 명중에 스턴 내성 육십이에다가 어, reduction 사십삼. 자, 근데 아툰, 제, 아, 이 형님. 아툰에 나서, 아, 아슬 뭐야, 이거, 아슬. 아슬에 아홉 개, 열여덟, 아, 스물일곱, 삼십삼 개. 희귀 없는 것만 보자. 에르자베 대장이랑 신규 빼고 다 있습니다. 와, 희귀는 좆대네. 데스 인형에 아홉 개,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자, 스킬은 완전 풀.
스킬 완전 그냥 풀. 애누리 없이 그냥 풀. 자, 템 컬렉션 오십칠 퍼센트 오칠이. 쌤 오칠이 마냥. 아, 죄송합니다. 오칠, 오십칠 퍼센트네요. 자, 이팔사공에다가 방어 십이에다가 명중 이십, 근초타 십, 근데미지 이십이. 와. 리덕무시 이, 리덕션 칠, 인트 팔, 코노, 히모, 덱스 사, 원에피 십, 피피 리덕 이. 문양은 뭐야? 문양 여섯 시 뭐야 이거? 여섯 시에 열두 번에 여덟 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한 칸 모질라. 까베 아깝소. 열두 번에 여덟 시, 여섯 시, 여덟 시, 여덟 시, 사이아 여섯 시, 그랭케인 여섯 시, 아이나사드 일곱 시. 장비는 실드 브레이크랑 해가지고 삼지창, 아투는 두 칸, 레벨은 팔십팔에 팔십칠 퍼센트, 팔십팔에 팔십칠 퍼센트. 일단 통으로 구매 시 장비값 구천삼백인데요. 여기서 오 퍼센트 까준답니다. 장비 나중에 되팔 때 손해보지 마시라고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여기 토, 세이브 일단 해준대. 일억 삼천 가야겠다 이거는. 야, 이 너무 싼데? 야, 너무 싼데요? 어, 그러면 솔직히 몸값 오천 받고 싶대요. 근데 자, 그러면 구천삼백 곱하기 영 점 구육, 아, 구오에 플러스 오천만 원. 그럼 일억 삼천팔백, 일 점 삼팔 갑시다. 그러면 몸값 사천오백만 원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가겠습니다. 왜냐면 템이 가벼우면 몸만 육천 정도 나가는 건데 지금 템이 워낙에 무겁다 보니까는, 그리고 자, 템도 다 인기템이라 템 걷는 거 십오 시도끼 빼고는 나머지는 쉽게 할걸? 자, 그리고 부적 어필 한번 예려볼게요. 십 층, 삼 층, 구 층 봉부적 있고요. 일단 부적이 일, 이, 사, 오, 육, 칠, 팔 요렇게 하고 용호. 자, 그리고 나는 불안하다. 비도형 클래스 못 믿겠다. 그러면 사무실 와서 직거래 직접 해도 되고요. 뭐 케어는 제가 집에서 만나셔서 일대와 전화 통화하면서 해드리면 되니까 직거래도 가능합니다. 이거 백 번째 매물인데 좋죠. 오시도끼만 빼고도 거래 가능합니다. 오시도끼 일일오 잡았는데 오시도끼만 빼고도 거래 가능합니다. 나는 오시도끼 빼고 다 맘에 든다. 어, 아, 십독, 십오시 일일오 곱하기 이십일 마이너스 일억 삼천팔백 하면 일억 천에, 일억 천삼백, 일억 사백에, 일억 천사백에 십오시 도끼 제외도 거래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진짜 구매하고 싶은데 비싼 거 조금 걷어달라 하면 지금 마신방패, 쌍사신, 투망, 가부가망 산다는 사람 많, 많으니까 너무 무겁다 싶으면은 그렇게 하고, 그 대신 이제 장비에서 빠지는 건 조금 그 오 퍼센트 디씨는 통으로만, 어, 혜택 드리는 거 명심해 주십시오.